자, 안녕하십니까. 다온수학 류형찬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뵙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개강하게 될 예비 고일 B반 강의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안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어떤 교재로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진도 계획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점 다시 한번 더 확인하거나 자세한 사항 얻어가시길 부탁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목차 다음과 같습니다. 자, 강의 소개고요. 강의 특징, 진도 계획을 말씀드린 후 끝인사를 마무리로 이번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일단 강의 주제는요, 예비 고일 B반에 대한 강의입니다. 자, 예비 고일 B반은 제가 이미 사전에도 설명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강의 대상은 고등학교 입학 전 수학 상과 하에 대한 심화 개념 및 문제풀이를 하게 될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심화라는 건 그냥 어, 나 수학상을 한 번쯤 해봤는데, 예, 그러면 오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나 어, 중학교 때 음, 조금 이제 수학을 매우 자신 있어 했는데 수학상을 좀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닌 것 같아. 오셔도 돼요. 수학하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수학하는 기본 개념부터 다시 진행이 되는 그런 반입니다. 자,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어느 정도 수학에 자신 있거나 아니면 수학상에 대해서 한 번 이상 학습돼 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한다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자, 개강 날짜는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피엠 네 시 반입니다. 네 시 반부터 여섯 시 반까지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고, 시간표는 다들 이제 충분히 안내 받으셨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강의 교재는요, 저희 이제 윤채원 선생님께서 전부 다 집필하신 교재거든요. 역량 키우기라는 이제 채원 선생님의, 저희 다온수학팀 윤채원 선생님의 시그니처 개념 교재고, 그다음 아이디어의 키라는 이제 윤채원 선생님의 우리가 만든 문제풀이 주간지입니다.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아, 이런 자체 교재로 일단 수업이 진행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학상에 대한 심화 문제풀이는요, 한 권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수학의 힘이라는 교재인데 베타, 수학의 힘 베타 버전 준비하셔서 같이 등온하시면 된다. 즉선 등온하실 때는 이 수학의 힘 베타만 딱 들고 등온해 주시고, 이제 이 개념서와 이 주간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두 수업 때 준비해 놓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교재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역량 키우기라는 교재는요, 크게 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기본 개념을 안내를 꼭 드려요. 자, 명확한 기본 개념, 그 안에서 심화 개념을 세분화시켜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알아두면 좋은 것들이라는 코너가 따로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에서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어떤 문제 유형을 대할 때 알아둬야 하는 팁들이나 아니면 주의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세 번째는 우리가 당연히 그것들을 바탕으로 문제를 좀 풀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example, 예제 문제들을 구성해가지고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모든 구성들은요, 전부 다 다 저희 시중에 있는 이제 교과서 및 그 다음에 이제 기출 분석. 여기 기출이라는 건 둔산권 기출을 말하는 겁니다. 그 분석들을 바탕으로 제작한 심화 개념서. 어, 사실 심화 개념서라고 해놨지만 너무 쫄지 마시고요. 기본 개념에 대해서도 언급드리는 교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안내를 드리자면 이제 명확한 기본 개념인데, 어, 개념의 세분화를 통해 이제 개념을 잘 설명을 해주, 할 겁니다. 자, 일단 개념 삼 뭐 이렇게 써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개념 삼, 조금 어려운 인수분해와 같이 어, 학생들이 한 번쯤은 지나갈 법한 주제들을 갖다가 세분화시켜서 개념 설명을 자세하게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시험에 꼭 필요한 부분들이겠죠. 그 다음 알아두면 좋은 것에서는 어, 자주 낚이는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짜잘하게 알아두면 좋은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쭉 써놓고 어, 당연히 문제 풀 때 도움이 되는 부분들, 그 다음 주의해야 될 부분들에서 언급을 드릴 거니까 점수를 굳건하게 만들 때 필요한 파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Example인데 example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교과서나 그 다음에 이제 기출 문제들에서 분석을 바탕으로 그거를 가지고 변형을 하거나 아니면 퍼와서 이제 example 문제 예시로 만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 이제 자, 부교재는 이제 아이디어의 키라는 건데, 아이디어의 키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간지입니다. 어, 분석적 사고력 향상을 시켜주는 이제 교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린 역량 키우기와 함께 했었을 때 좋은 시너지를 발휘하는 교재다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유형 정리 및 이제 심화 문제들을 수록해놨으니까 풀면서 머리에 있는 유형들을 같이 정리해보고 보다 어려운 문제까지 접근할 수 있는 주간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커리큘럼은요, 아무래도 수학 상과 하에 조금 더 집중된 커리큘럼입니다. 수학상, 자, 십일월 개강과 동시에 심화 개념 및 문제풀이를 약 육 주에서 칠 주 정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육 주에서 칠 주 정도 진행이 될 거고요. 수학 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칠 주에서 팔 주 정도 개념 플러스 이제 문제풀이. 여기서 개념이라는 건 심화 개념까지는 아니고요. 수학하를 처음 해본 학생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충분히 같이 공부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학상에서 여기 보시면 일월 둘째 주부터는 실전 내신 모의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자, 뭘 진행한다고요? 실전 내신 모의. 아무래도 이제 수학상이 한번 끝나다 보니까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좀 가져주셔야 되냐면, 어, 내 위치가 지금 고등학교 입학 전 이월달, 일월달 동안 어느 위치 정도에 있을까를 확인하는 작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전 내신 모의를 통해서 자신의 위치, 그 다음 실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그 다음 우리가 실제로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이렇게 출제가 되는구나에 대한 감을 익히고 갈 수 있는 무료 특강이 주말마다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일단 이거에 대한 자세한 시간표는 일월에 좀 안내가 나가게 될 거니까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수학 일은요, 특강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보통 대개 이제 수학 이까지 진행이 되면은 가장 이상적인 구조라고 말하죠. 고등학교 입학을 하기 위한. 근데 일단 수학 하, 상에 조금 더 집중되어 있는 반이긴 한데, 음, 수학 일을 이제 니즈에 따라서는 제가 이 정도까지는 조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학생들 또는 저희의 권유에 따라서 특강 형식으로 팔, 자, 일월 시작하고부터 팔 주 동안 수학 일이 진행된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에 따른 시간표도 추후 자세하게 안내가 된다라는 점 말씀드릴 거고요. 자, 마지막 끝인사를 바탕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둔산동에 올 때부터 누누이 항상 정말 엄청 많이 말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꼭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자, 둔산수학이 될 다운 what else? 자, 그 밖에 누가 있을까요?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저희와 함께 공부해 주시기 부탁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